안녕하세요. 쓰리디에스 Max 이천이십육 신기능 소개를 맡게 된 이장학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브이에프엑스 스튜디오에서 시니어 쓰리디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쓰리디에스 Max 이천이십육 업데이트는 실무자들이 적용하기에 너무 좋은 강력한 기능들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온라인 강의에서는 첫 번째 강의로 전체적인 업데이트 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소개해 드리고요. 그 중에서도 필수적으로 꼭 알아야 하는 강력한 기능 네 가지는 상세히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OpenPBR과 애니메이션 기능 중에서도 Biped 기능, 그리고 리토폴로지, OpenUSD는 제가 직접 데모를 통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첫 번째 시간으로 쓰리디에스 Max 신기능들을 한눈에 보는 핵심 업데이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신기능은 OpenPBR이 쓰리디에스 Max 이천이십육의 새로운 기본 재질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OpenPBR은 물리적으로 정확한 표현을 하기 위한 직관적인 control set을 제공하며 MaterialX 및 OpenUSD와의 호환성을 비롯해 향상된 상호 운용성을 제공합니다. Viewport의 최적화를 위해 단순화된 shader도, shader로 보여지게 기본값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아래와 같이 제가 설명해 놓은 것처럼 설정을 변경 가능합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C 드라이브의 유저의 이 피씨는 본인의 피씨 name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탐색기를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 피씨에, 내 피씨의 C 드라이브에 사용자로 가셔서 제 피씨의 메이, 이름은 엠에스아이입니다. 그래서 엠에스아이로 가셔서 여기에 보면 AppData로 가셔서 이 AppData는 기본적으로 숨겨져가, 숨겨져, 숨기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여기 보기를 가셔서 여기 표기를 가서 여기 숨긴 항목을 체크를 하시면 이 AppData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 AppData로 가셔서 local로 가셔서 Autodesk로 가서 쓰리디에스 Max로 가서 이공이육 육십사 비트의 이엔유 폴더로 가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쓰리디에스 맥스 점 아이엔아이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예, 이 파일을 Notepad로 연결을 해서 열기를 하시면 이렇게 설정 값들을 Notepad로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쭉 내려보시면 OpenPBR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못 찾겠으시면 여기서 컨트롤 F를 눌러서 이 오픈이라고 쳐보시면 이렇게 쳐보시면 이렇게 OpenPBR이라는 항목 아래에 Use Simplified Viewport Shader라, Shader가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제가 이거는 바꿔놨던 건데 기본적으로 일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거를 영으로 바꾸시면 영으로 바꾸시고 파일에 가서 저장을 하시면 shader로 최적화되어 있는 부분을 해제하는, 해제가 가능합니다. 해제를 하게 되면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viewport 상에서 변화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신기능은 spline의 Vertex Weld modifier가 지원이 되는 것입니다. 기존 이천이십오까지는 spline을 이용해서 mesh를 생성했을 때 vertex weld가 지원되지 않았었는데 이제는 spline의 vertex weld 기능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spline을 이용한 mesh 생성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신기능은 새로운 stack 위치 유지 toggle이 생성된 것입니다. 이 새로 적용된 stack 위치 유지 toggle을 활성화하면 내가 한번 선택했던 modifier의 기능이 계속해서 유지되는 것을 그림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신기능은 Create Panel에서 object 검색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된 것입니다. 이제는 Create Panel에서 쉽게 object를 검색하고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전에 검색했던 object 항목 나열 및 검색 텍스트 강조 표시와 같은 기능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의 전반적인 성능 개선 사항들입니다. Boolean modifier를 사용하여 볼륨 기반 mesh를 더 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캡을 사용할 때 Boolean 연산이 쓰리디에스 Max 이천이십오 점 삼 업데이트 때보다 최대 사십 퍼센트 더 빨라졌습니다. Array modifier가 쓰리디에스 Max 이천이십오 점 삼 업데이트 release의 최적화 기능보다 최대 십오 퍼센트가 더 빠르게 결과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Conform modifier가 업데이트되어 장면 복잡도에 따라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향상되었습니다. Displacement modifier가 개선되어 장면에 따라 처리 시간이 최대 이 점 이팔 배 더 빨라졌습니다.
Skin modifier가 개선되어 viewport 처리가 향상되었습니다. 이제 더 빠르게 애니메이션하고 timeline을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Max Fluid가 업데이트되어 처리 속도가 최대 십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애니메이션 업데이트 사항입니다. 우선 viewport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개선된 multi-threading 덕분에 viewport 상호작용이 더 빨라지고 응답성도 좋아졌습니다. 복잡한 장면을 보다 원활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최적화된 multi-threading으로 mesh 및 스킨 계산이 보다 효율적으로 실행되므로 전반적인 workflow가 향상되었습니다. Cat 수정사항도 있는데요. 모션 layer 복제 개편이 있어서 이제 모션 layer가 있는 cat rig를 복제하거나 모션 layer를 복사하여 붙여 넣을 때 모든 하위 구성 요소가 포함되므로 요소 누락 또는 소스 rig에 대한 의도, 의도하지 않은 참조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Footprint 노드의 안정성도 올라가서 모션 layer 및 footprint 노드가 처리가 향상되어 복제, layer 복사 및 붙여넣기 작업 및 실행 취소 작업 중에 발자국이 유효한 상태로 유지되게 되었습니다. Track view cleanup에 대한 기능도 향상되었습니다. Track view에서 다양한 cat controller들을 선택 시 더 이상 의미 없는 랜덤 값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Biped 또한 개선되었습니다. Extra bone에 대한 제어가 강화되어 기존 애니메이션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날개나 꼬리 등의 골격을 추가하고 다시 정렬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이름 일치 시스템을 통해 캐릭터 rig를 업데이트할 때 원활한 전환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Biped 애니메이션의 기능이 그대로 유지되므로 게임 및 영화 프로젝트에 대한 적응성이 높아졌습니다. Extra bone name match 옵션이라는 기능이 Max 스크립트에 추가된 기능으로 추가 골격 애니메이션을 index가 아닌 이름으로 일치시켜 원하는 애니메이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새로 추가된 오에스엘 map입니다. Foliage map은 임의로 지정된 원형 그루브를 생성하고 그루브의 여러 측면에 대해 다양한 출력을 제공합니다. 이 map은 새로 추가된 Flow Map Transform과 함께 사용될 경우 OpenPBR 재질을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추가된 Flow Map Transform은 tangent space의 anisotropy의 방향을 지정하는 투디 map을 OpenPBR material의 anisotropy tangent map input 값들의 coordinate space로 전환시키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추가된 Numbered File Name 브이 투 Map입니다. 이 업데이트된 shader는 이미지 시퀀스 파일 이름에 네 자리 숫자를 추가합니다. 이 shader의 버전 이는 현재 프레임을 프레임 범위 및 속도에 매핑하여 소스 프레임 범위를 벗어날 때의 동작을 제어합니다. 비트맵 시간 컨트롤 rollout과 동일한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삼 점으로 직사각형 만들기입니다. 새로 추가된 쓰리 포인트 기능을 이용하여 원하는 위치에 rectangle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신기능은 Flow 리토폴로지입니다. Flow retopology는 원격 클라우드 컴퓨팅을 통해 mesh 작업을 처리하므로 작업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쓰리디에스 맥스에서 계속 작업할 수 있습니다. Flow retopology를 사용하면 하나의 mesh를 다양한 설정으로 retopology 작업을 동시에 실행할 수 있습니다. 쓰리디 맥스에서 수행되는 작업과 별도로 진행되는 병렬 처리 방식을 통해 시간을 절약하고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오십 건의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신기능은 쓰리디에스 맥스 유에스디 기능이 개선되었다는 것입니다. 유에스디 Layer Editor 기능이 추가되어 유에스디를 쉽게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Light linking 지원으로 light와 object 간의 컨트롤을 용이하게 하였습니다. 쓰리디에스 맥스를 설치하면 자동으로 유에스디 플러그인이 설치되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유에스디 Explorer에서 프레임이 표시되도록 옵션을 추가하였습니다. Viewport 상에서 유에스디 Basic Curve를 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쓰리디에스 맥스 이천이십육의 주요 업데이트 사항들을 간략하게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강의에서는 OpenPBR 업데이트 사항에 대해 데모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